오래간만에 우리 아이들 다섯 데리고 마동 임도로 갑니다. 어, 마동 임도는 청주에서 굉장히 긴 임도예요. 보은이랑 청주 사이에 걸쳐서 있는데 산이 아주 굉장히 깁니다. 임도가 한 뭐 한 제가 봤을 때 왕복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개들하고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 할 겁니다. 애들이 너무 이제 전람회 뛰느냐고 산을 못 데리고 갔어요. 제가 바빠서. 사실 오늘도 전람회가 있는데 저는 오늘 이제 전람회를 안 가고 우리 애기들이랑 산에 가기로 했습니다. 너무 애들 어 하루 종일 집에 있다 보니까 엄청 힘들어요, 애들이. 그래서 애들 데리고 산에 가서 마동 임도에 가서 시큰 놀다 오려 합니다. 도시락도 싸갖고 갈 겁니다. 자, 출발하자. 오, 보리하고 미미가 올라갔어요. 이제 애들은 이제 뒤에 캔넬을 싣겠습니다. 이제 아이들을 다 실었습니다. 차에. 차에 다 싣고요. 뒤에는 우리 미미랑 우리 보리를 싣고, 저 뒤에 짐칸에는 우리 항진이, 자두, 그리고 진주를 실었어요. 이 다섯 마리를 싣고 산에다 풀어놓으면 꼭 말썽을 피우는 놈이 한두 마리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가서 또 오늘도 고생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뺀질인 놈들 때문에 아주 제가 아주 스트레스를 많이 쌓여요. 그래도 어떡합니까? 우리 뺀질이들 데리고 마동 임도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자, 산에 가서 뵙겠습니다. 어, 이제 깊은 묘동 임도로 들어왔습니다. 마동 옆에 오늘은 묘동 임도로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뭐, 야, 이거 안 되겠다요. 개 풀어놓으면 염소가 왔다 갔다 합니다. 큰일 나겠어요. 염소 개 때문에 여기는 풀어놓으면 안 되겠어. 아, 차 돌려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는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여기 안 되겠다. 여, 여기서 가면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마동으로 다시 돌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긴 안 돼요. 이런 개를 풀게 되면, 되면 여기에 문제가 생길 거죠? 문제가 생기죠? 여기서 안 되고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마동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아, 마동 임도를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아, 이거 뭐 사륜구동이 아니면 여기 올라올 수가 없어요. 이제 여기는 엠티비를 타는 곳입니다. 아주 임도가 아주 길고 엠티비 타기에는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개들하고 오는 이유가 잘 안 와요, 사람들이 여기는. 그래서 이제 자전거 타는 사람 외에는 잘 안 오기 때문에 저, 제가 여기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제 봄에는 약초꾼들이 많이 와요. 그래서 봄에는 좀 안 오고 가을이나 늦은 가을이나 겨울에 자주 옵니다. 애들 데리고.
굉장히 험한 데예요, 여기가. 보기에는 이렇게 차가 그냥 쉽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엄청나게 험한 데예요, 여기 오시면. 산악자전거 타기 아주 좋은 코스입니다, 여기는. 중급이죠, 중급. 중급 코스예요, 여기 마동임도는. 뭐 초보자들도 어느 정도 타면 탈 수 있는 코스입니다. 아, 선수들이 타는 데는 아니고 그냥 자전거 배울 때, 엠티비 맨 처음 배울 때 이런 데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중급 코스입니다. 초중급 코스가 마동임도입니다. 그리고 우리 애들은 여기 오는 이유는 사람이 없어서 와요. 애들도 막 자유롭게 좀 뛰어놀고 싶은데 매일 저기 집에 갇혀 있잖아요. 잠깐 내가 한 시간 정도 뭐 아침 저녁으로 풀어주고 산책해주고 이런 거로는 야들한테 운동도 안 되고 스트레스가 안 풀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오는 겁니다. 애들 위해서. 뭐 주말에 한 번씩 와요. 어이구, 코스가 아주 뭐 대단합니다. 아, 다 올라왔어요. 상당히 높은 데입니다. 여기 한 삼백, 사백 고지 될 겁니다. 이 코스가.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에스유브이를 타는 이유가 걔들 때문에 탑니다. 아, 다 왔습니다, 이제. 아이고, 차를 여기다 세우고, 제가 이제 차를 세우는 곳이죠. 아이, 고생했다. 아주 고생이 많았다, 얘들아. 잠깐만. 아, 이리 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야, 이거 풀어야지. 어. 가지마! 가지마, 일로와. 아, 좀 있어봐. 아빠 이거 좀 내 풀어야 돼. 간다, 아빠. 일로와. 항진, 일로와. 가자. 가자. 빨리 와. 응. 항진아, 이리 와. 이리 와. 줄 풀어야지, 이 새끼야. 이리 와, 항진이. 항진! 아우, 난리가 났어요, 애들이. 일단은 자전거를 타고 가겠습니다. 줄은 이제 가서 잡으면 되니까. 가자, 항진아. 항진! 간다, 아빠. 아이고, 씨. 항진이 저거 잡아야지 풀어주는데, 목줄. 가야지. 가야지, 항진아. 가자. 저 새끼. 가자! 야! <laughs> 항진아. 그래만 풀고 가야지. 학교 나가갖고. 아, 참. 아주 신났습니다, 우리 애들이. 아이고, 너무 새끼들 아주. 항진이 지치면 내가 잡아야 될 것 같아. 야! 못 가잖아, 이렇게. 야, 천천히 가. 와, 저놈 달리는 거 봐봐, 미미하고.
항진이 잡아야 돼. <laughs> 아, 씨, 재밌네. 오래간만에 오니까, 아, 뭐 산악자전거 타니까 엄청 재밌어요. 오래간만에 타니까. 전람회 가는 거보다 더 재밌네. 오늘 전람회 가는 날인데. 야, 항진이 너 잡아야 돼, 기계 너. 아, 그래. 야, 도망가봐야 뭐 할 거야. 아유, 이 새끼들아. 어? 아, 나르죠, 애들. 이렇게 이제 한 십 킬로미터 태우면 애들한테 엄청 좋습니다. 스트레스 풀리고. 애들이 아주 한번 이렇게 산에 왔다 가면 엄청 좋아지죠. 우리 항진이 봐보세요. 발바닥 안 까질라고 낙엽 쪽으로만 가요. 다른 애들은 밑에 돌멩이를 밟고 갑니다. 아주 영리한 아이죠, 우리 항진이는. 자, 이 새끼야. 일로와. 풀어줄게. 아유, 이제 진짜 잡았네. 이거 풀어야지 가지. 잠깐만, 항진아, 이거 풀르자. 아이서 이거만 풀으면 돼. 제가 금방 따라가요. 저래도. 아이고, 자두가 왔네. 가자. 어허. 빨리 가, 빨리 자두야. <laughs> 아빠가 안 오니까 이놈의 새끼들. 어디 갔나 보자. 아우, 저기 내려가네. 금방 내가 저 따라간다. 자두, 빨리 와. 야, 벼룩이야, 니들은. 아하! 신났죠, 아이들이? 그래, 자연과 함께 하는 게 좋습니다. 진돗개는 원래 이런 산에서 이렇게 자연과 함께 하던 개기 때문에 이렇게 산에 오면 참 좋습니다. 어, 우리 미미 뛰는 거 봐봐. 우리 보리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가라. 야, 대단들 합니다. 아주 멋있어요. 안 오면 뭐, 미미! 진주! 뭐야? 안 오네, 이놈들이. 아, 이게 진돗개들 이렇게 데리고 오면. 가자. 다시 돌아, 야, 다시 돌아가 보자. 새끼들 있나 없나. 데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미미야! 진주야! 새끼를. 미미! 진주! 너 와있네? 야! 니들 임마 여와 있어. 아이, 새끼들. 아, 이럴 줄 알았어, 니들. 에이, 이거 뺀질이 새끼 돌아왔어. 가다가 힘들어서. 에이, 야, 물 먹자. 맛있는 거 먹자. 일로와. 아, 너 물 줘야 되겠어. 일로와. 아이, 뺀질이 새끼 왔어요. 여기 뺀질이 새끼가. 아, 자, 아, 가있어. 물 줄게. 가있어. 자, 물 먹어. 자, 자, 시커 먹어. 자, 아유, 아이고, 늘 차느냐. 이 뺀질이 놈들 벌써 돌아왔어. 아이고, 영리하죠? 얘 돌아올 줄 알아. 일로 와, 진주야. 사줬잖아. 어, 중간에 빠져갖고 돌아왔어요. 아, 순식간에 뭐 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왔습니다. 아, 아주 우리 보리가 아주 잘 뛰어요. 물 더 먹을래? 더 먹어. 아빠도 이제 힘들다. 물 좀 먹어야 되겠다. 아, 자, 물 더 줄게. 물 먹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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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먹어. 응.
아이고, 일 점 팔 리터를 그냥 한 병을 그냥 먹네. 이렇게 한 박스 사왔어요, 제가. 얘들이 이제 이렇게 스트레스 푹 풀고 가면 집에 가면 엄청 좋죠. 이렇게 영리해요. 진돗개가 싹 돌아온 거 봐봐요. 야, 그 뭐, 한 내가 한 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애들이 잊어버렸는데 내려갔는데 다시 돌아왔어요. 날이 잊어버려갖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주 영리한 애들이죠. 진돗개는 이렇게 귀소성이 아주 좋은 동물입니다. 이제는 밥을 먹어야 되겠어요. 저도 점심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은 이제 일요일 날 한 번씩 이렇게 데리고 오잖아요. 주말에 토요일이나. 그 애들이 상당히 좋아져요. 일주일에 한 번만 데리고 와도 체형이나 이런 게 엄청 좋아져요. 특히 이제 우리 보리, 보리가 이제 자신감이 생기고 점점 체형이 좋아집니다. 이런 산에서 뛰면 어린 애들이 이제 체형이 아직 발달이 안 됐죠. 근데 산에 이렇게 자주 데리고 와서 이렇게 놀게 하면 진돗개의 야생성도 살아나고 체형도 아주 좋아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웬만한 데 갈 데가 없어요. 사람들이 많아 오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엠티비를 탄 사람이에요. 오랫동안 탔어요. 엠티비 매니아고 뭐 이제 험로 이런 데 싱글을 많이 탔어요, 저는. 근데 임도도 많이 탔는데 초보 때는 개들한테 올 때는 임도가 제일 좋아요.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운동이 돼요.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 않습니까? 이게 엄청난 운동이 되는 겁니다. 아이들 때문에 우리 친구들, 자전거 친구들이죠, 하고 다 인연을 끄는 게 아니고 동호회 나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애들 지금 산에 다운힐 하러 갔는데 저는 개 때문에 못 갑니다. 우리 개들이 그 옥상에서 이렇게 갇혀 있지 않습니까? 막 풀어놓고 막 뛰어 놀아야 되는데 하루 종일 저오기만 바라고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애들을 갖다가 풀어주고 뭐 자전거나 태우고 그러는데 이렇게 자유스럽게 이렇게 노는 것만 봐도 저는 행복합니다. 그냥 널찍한 데에서 그냥 자연과 함께 우리 진돗개들이 이렇게 자연과 함께 이렇게 노는 것만 봐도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전거를 다 포기했어요. 아이들 때문에. 그래서 전람회가 가을에 있습니다. 가을에. 어, 자전거 시즌이랑 똑같아요. 봄, 가을에 있기 때문에 개들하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자전거 시즌 자전거를 못 타고 있습니다. 산악 자전거 탈 때는 산뽕 맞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이 중독이 개뽕이 더 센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골프를 한 십 년 치면서 골프에 빠져갖고 한 십 년을 치다가 또 산악 자전거에 빠져서 십 년을 산악 자전거를 탔습니다. 산악 자전거를 탔는데 굉장히 그 산뽕 맞으러 가자 그러거든요. 주말에 막, 아, 산에 안 가면 미치는 거야. 막 산에 가서 막 싱글을 타려고, 싱글을 하려고. 산악 자전거도 똑같습니다. 골프도 싱글을 하지만 자전거도 잘 타는 사람 싱글을 합니다. 싱글 정도 하면 웬만한 산은 그냥 다 내려갑니다. 막 돌덩어리 있고 뭐 이런데 뭐 이런 거는 우습게 내려가요. 막 싱글 해러 산으로 다녔는데 다운힐도 하고 엄청난 그 중독성이 있어요. 산악 자전거도. 근데 이제 개하고 모르겠습니다. 제가 개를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개하고 저하고 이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개들이 행복하면 참 기분이 좋고, 이게 살아있는 거 아닙니까? 자전거는 죽어있지 않습니까? 골프도. 근데 살아있는 동물이랑 같이 호흡을 맞춘다는 게 너무 재밌어요. <clears throat> 얘들하고 있으면 하루 종일 있어도 재미, 저기 심심하지가 않아요, 저는. 그래서 우리 개들은 하나같이 다 우리 딸내미들이에요. 딸내미. 우리 야성이만 빼고. 이 딸내미들이 저한테 다 해줬어요. 진짜 제가 어려웠을 때도 우리 항진이가 저를 위로를 해줬어요. 그 말은 못하지만 인생을 살다 보면 저 어려울 때가 있고 뭐 행복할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항진이가 제 옆에 맨날 지켜줬고 또 사람을 잘 만나서 일이 잘 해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 애들한테 정이 좀 갑니다. 개로 인해서 사람을 잘 만났어요. 제가 못 만나는 사람도 있지만 잘 만나서 일도 잘 해결됐고 또 지금 이렇게 또 행복한 삶을 개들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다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이랑 똑같아요. 다 생각해요. 아이큐는 사람보다 낮을지 몰라도 아무튼 다 생각하고, 아까도 보셨지 않습니까? 중간에 돌아왔지 않습니까? 전부. 걱정인 거는 내가 일 년에 한 마리씩 개가 늘어나갖고 여섯 마리 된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늘리지 말아야 되는데, 아, 진짜 걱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얘들 진짜 행복하게 키워줄 사람이 있으면 그냥도 드리고 싶은데 대부분 사람들이 행복하게 못 키워줘요.
그래서 제가 키우는 거죠. 그 애들 또 다 큰 애들이 간다는 것도 참 불행한 일이고, 저하고 뭐 평생을 같이 가야 되겠죠. 저 보리! 보리야! <laughs> 일로 와봐. 보리! 아유 이쁘나 우리 보리. 보리야. 콜이 잘 돼요 우리 보리는. 아유 착한 보리. 보리야. 아이고 아빠한테 왔죠 우리 보리. 아이고 저 보리야. 이 개들이랑 이렇게 산에 올 때가 제일 행복해요. 저는 일박 이일 할 때도 많거든요. 와서 와 멋지다. 저 올라가는 거 보면 저렇게 운동이 되는 겁니다. 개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멋지지 않아요? 쫙 늑대 새끼들 같아. 쫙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야 멋진 놈들 올라갔다 내려와. 돼지를 만나면 안 돼. 돼지를 만나면 큰일 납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아빠고. 보리야 빨리 내려와. 자두야 빨리 내려와. 야 이거 산에 내려온 거 봐봐요. 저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운동이 안 될 수 없지 않습니까? 야 미미야 뛰어내려. 어이구 빨리 와 진주 가자. 보리야 가자. 예? 뭐예요? 가세요. 괜찮아요. 안 물어 안 물어. 괜찮아요. 타고 가세요. 예, 타고 가세요. 괜찮아요. 가자. 아 괜찮아요. 안 물어요. 예, 일로 와. 가세요. 예. 예, 예, 가세요.
네.
아, 안 물어요, 우리 개. 예. 아우, 많이 오셨네. 어디 동호회에서 오셨어?
아, 대전 건서동에 왔어요.
아, 그래?
예.
저, 전, 저도 엠티비 타는 사람인데, 개 때, 개 때문에 못 타.
아, 그러세요? 자전거 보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아, 걔 때문에.
예, 개들하고 주말에 개가 많다 보니까, 예, 예,
<laughs> 어, 한 마리가 더 나온다. 놀아주느냐고. 아, 강아지들 멋있어요. 놀리지 마요.
짖거나 물지도 않네요.
어, 복 받았네, 강아지들은.
아, 예, 예.
주인 이렇게 잘 만나기 힘들어.
이제, 이제, 저는 이제 개를 쇼를 띄갖고 애들이랑, 예, 쇼견이래 갖고, 예.
아, 쇼견이라. 어.
얘네가 평상시에 목줄을 풀고 다니는구나.
아니죠.
아니, 이렇게 자유롭게 짖지도 않고 이런 거 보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쇼견, 근데 산에 자주 데리고 오니까.
아, 그래서 성격이 달라.
예. 아, 많이 오셨네, 대전서. 예, 마동이도 참 좋아요, 그거. 어디, 저기, 해인서 올라오셨어?
용천원에도 올라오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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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인, 해인.
비발령 인도 타다가.
아, 아, 잘, 잘, 아주 좋은 데로 오셨네.
음, 애들 산에를 많이 다녀서 애들이 순하구나.
예. 예. 현재 우리 개들은 쇼견이래 갖고 사람, 사, 예, 예, 사람들한테 물고 이러지 않아요.
다 왔네?
막 만지니까.
그러니까요. 얘가 산에 온 애들이 엄청 성격이 다르네.
예, 예, 예.
천천히 갈게요.
네, 가셔요.
아니, 쟤들도 머신한테는 거시기 안 하는데 또 누구들한테 가서 거시기 하나? 왜 이렇게 얌전하냐? 하는 게네.
아이, 진돗개, 진돗개 쇼겨. 예.
네, 수고하세요.
예. 야, 늘 따라가면 안 돼. 아빠 따라가면. 애들 데리고 있잖아요. 주말에 이렇게 놀러 와요.
몇 마리요?
여섯 마리.
다 어디 있어?
어디 있나 보지 뭐. 일로 와, 자두야. 자두야, 보리야. 일로 와, 일로 와. 그거 따라가면 안 돼. 보리, 어? 따라가면 안 돼. 일로 와. 제가 이제 산에 오면 자전거도 태우지만 아이들하고 실컷 놀다 가요. 애들이 <coughs> 주인한테 교감도 많아지고. 보리, <laughs> 보리야, 응? 너무 좋죠. 애들하고 이렇게 오면. 그렇죠. 뭐 진돗개 뭐 다 해도 제일 좋은 게 뭐 생긴 게 어떻다 저렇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걔는 성품이 제일 먼저입니다. 성품이 좋아야지만 사람하고 같이 살 수가 있어요. 뭐 사람을 물거나 막, 막 성격이 안 좋은 개들 있죠. 아무리 잘생겨도 필요 없어요. 요, 요, 요즘 시대가 요구하는 거고, 또 우리 진돗개가 어? 막 사람 물거나 이런 개가 아니에요. 마당개로 옛날부터 사람하고 친근하게 살았던 개들입니다. <coughs> 아유, 오늘 뭐 공기도 좋고 이런 진짜 어마어마한 대자연 속에서 우리 개들이랑 이렇게 행복하게 이렇게 걷는 자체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야, 그거 뭐 있냐? 항진아, 뭐 있어? 뱀 잡어. 뱀 있어? 뭐 있어? 쥐가 있어. 개들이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이게 엄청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들이 탄탄하죠. 우리 애들은 만져보면. 작은 것 같아도 들어보면 무게가 엄청 나갑니다. 애들이 다. 보리가 이제 나 안 오나 보는 거야. 보리야! 보리가 얼마나 절 좋아하는지 보세요. 보리야, 일로 와. 보리야, 일로 와. 아빠하고 가야지. 보리! 보리야! 일로 와. 다른 놈들 안 와도 보리는 와요. 보리야! 황진아! 아빠! 진주야! 아빠! 쳐다보면 안 와. 근데 보리는, 보리야! 보리야! 아빠! 아, 저, 저 밑에 뭐가 있나? 야, 이 절벽에 개들이 내려갑니다. 어마어마한, 어. <coughs> 저 밑에까지 내려갔어요. 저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게. 진주가 야생성이 강해요.
일로 와! 올라와, 가자! 엄청 이 고랑이 깊어요. 빨리 와, 자두. 저렇게 운동을 하면 운동이 엄청 되겠지? 저 올라오는 거 보세요. 빨리 와! 황진아! 이거 뭐야, 이 새끼야. 뭘 물었나? 혓바닥에 피를 묻혔어, 이 새끼. 저에 뭐가 있나 봐요. 걔들이 저 위를 또 보고 있어요. 올라갑니다, 또. 아, 이거 봐요. 체력이 대단합니다. 저 올라가는 거, 올라가려는 거 봐봐. 뭐가 있는데. 야, 올라가기 쉽지가 않지? 어? 이렇게 올라다니고 그러니까 얼마나 운동이 되겠어요, 산에 오면. 가자. 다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들한테 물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물을 뭐 이렇게 많이 먹습니다. 산 라이딩이 끝났습니다. 전 라이딩을 했고 등산도 했고 우리 애들은 뛰었습니다. 한 뭐, 한 이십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 놀았던 것 같아요. 아, 즐겁게 놀고 애들 기운을 쭉 빼놓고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뭐 시청자 여러분, 뭐 제가 아주 경치가 좋은 데를 데리고 왔어요. 아주 좋죠? 굉장히 높습니다. 어이구, 엄청 고바우죠? 이 화면상보다는 진짜 고바웁니다. 요 밑에는. 어, 경치가 좋아서 한번 더 세어봅니다. 아주 산이 높죠? 이런 데서 이제 아이들이랑 이렇게 놀다 가면 아이들도 기분 좋고 저도 기분 좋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산이랑 이제 자연은 진짜 위대한 것 같아요. 자연에 와서 우리 개들이랑 이렇게 놀다 가면 너무 행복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또 다음에 동영상 올리겠습니다.